네, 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티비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 세 시도 안 됐는데 박사님 방송 너무 일찍 시작하셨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지금 삼 분 빨리 방송을 시작한 이유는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 신간 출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어, 박사님, 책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닐 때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 책 출간돼서 저 벌써 책 내용 봤거든요. 이런 내용을 보았습니다. 빌 게이츠나 스티브 잡스, 손정의 같은 창의적이고 대단한 기업가들이 한국 사회에서 살았다면 어떤 상황에 놓였을까? 즐거운 상상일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 조현병이나 조울증 환자로 취급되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우리 사회는 조금만 다른 방향을 택해도 이방인으로 취급하기 때문이다. 박사님, 이번 책에서는 이십 세기 영국 문학의 대표적인 모더니스트이자 선구적 페미니스트로 간주되는 버지니아 울프도 잠시 등장하더라고요. 아주 잠시, 잠깐 그녀가 앓았던 정신질환이 어떻게 다뤄왔는지 예시를 들면서 정신장애를 판단하는 기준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죠. 정신과 의사들이 이야기하는 임상적 판단의 기준은 지극히 단순하다. 왜냐하면 정상, 노멀이라는 기준, norm의 범위 안에 놓여 있는 것을, 그리고 그 범위에서 벗어난 것을 이상이라고 정의하기 때문이다. 이게 사실은 정신과 의사들이 정상 비정상을 정의하는 기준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 과학이라는 것이 얼마나 웃긴다라는 걸 알겠죠? 네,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대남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을 스티브 잡스, 예, 입원해 있다가 벌써 돌아갔죠. 예, 뭐, 그 암으로 죽기 전에 이미 정신병원에서 네, 오랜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 어, 그리고 정상이라는 여기는 범위에서 벗어나면 비정상으로 본다는 것, 사회에서 조금만 다른 방향을 택해도 이방인으로 취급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룽팡렁에게 쏟아지고 비난이 쏟아지고 한국의 수능 만점자들은 모두 의대 또는 로스쿨과 행시를 위한 경제학과를 택하는 것일까요? 실제로 우리나라 로스쿨, 아, 수능 만점자들, 이천이십 년 수능 만점자들이 이과는 모두 의대를 갔고 <laughs> 문과는 전부 다 서울대를 갔고 거기에 경제학과를 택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왜 한국에서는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가 못 나오는지 알겠죠? 네, 그렇다고 신간 나왔다고요? 당연하죠. 자, 그러면 그분들이 박사님, 이번 신간에는 조현병으로 진단받은 세 청년의 안타까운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자기 삶의 주인으로 살지 못하는 상태에서 삶의 무게를 이겨내지는 못하는 상황이 되자 결국 조현병이라 진단받기에 이르죠. 이 땅에서 자기 삶의 주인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얼마나 될까요? 그렇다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다 정신병에 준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말인가요? 네, 그래요. 병원에 가면 정신병이라고 진단받고요. 병원에 안 가면요, 진단 안 받고 꿋꿋하게 잘 살 수 있어요. 놀라운 거죠. 근데 의사들은 뭐라고 그래요? 전문가의 진단을 꼭 받으세요라고 그래요. 왜요? 그분들이 진단을 해줄 수 있어야 의사로서 존재감을 하고 거기에 약까지 처방하면 본인들이 먹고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정신병 진단해주고 정신병 치료를 하시는 정신과 의사분들의 존재 이유는 정신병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를 제가 더욱더 느낄 때마다 진짜 이 나라 돌아버리는 나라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모두들 자신이 중요하고 자신의 삶을 살고 싶다고 하지만 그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나라에서는 다 정신병 환자로 살아야 돼요? 왜 이 땅에서는 수능 만점자를 받는 그런 사람들은 출세의 길로 가고 그렇지 않으면 조현병으로 진단받게 되나요? 그랬을 때 실제로 정상과 비정상을 정의하는 방식이 정상 분포 곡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서 양극단에 있는 사람들, 이 양극단 한쪽 극단에 있는 애들은 수능 만점으로 이 행동을 보이게 되고, 다른 극단에 있는 사람들은 대개 정신병 환자로 진단받는 그런 시스템이 작동하는 나라가 이 나라거든요. 어, 다 똑같이 자신의 삶을 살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다고요? 네, 그 공통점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과 출세를 위해 사는 사람은 정신병이라고 하지 않고 찬사를 받고요. 누구는 자신이 누구인지 모를 때 약으로 아예 정신병 환자로 만들거나 정신병동에 입원하게 되고 감금되는 일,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 이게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신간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닐 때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을 앓은 많은 사람들이 읽고 중국에서 어, 중국에서 수능, 우리의 수능 검, 아, 고, 시험과 같은 어 그거 한국말로 하면 고시라고 하는 거 아세요? 가가고 이라고 발음하는 게 그게 고시예요. 한자로 표현하면. 그래서 마치 우리가 옛날에 뭐 장원급제하는 거, 그걸 뭐라고 그러죠? 그, 그런 시험이 있었는데, 어, 장원급제하는 시험 있잖아요.
네, 과거 시험. 그게 고시라는 데서 그거를 과거 시험이라고 그래요. 수능 만점자들 그리고 조현병으로 진단받는 청년 중에서도 빌 게이츠나 스티브 잡스, 존 내시, 버지니아 울프가 숨어있진 않을까 싶어 내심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왜 갑자기 고시 이야기하고요? 중팡롱이라는 중국 애 이야기를 했냐면요. 중국의 수능과 같은 시험에서 아주 높은 점수를 받았던 이 중팡롱이라는 여학생이 베이징 대학, 북경대, 우리로 이야기하면 서울대에 진학을 했대요. 와, 박수. 그런데 걔가요, 무슨 과를 택했냐 하면요, 고고학과를 택했어요. 우리로 이야기하면 인류학과나 심리학과를 택한 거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졌는데 담임 교사부터 시작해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너 미쳤냐, 점수가 아깝다, 너라면 경영학과나 경제학과를 가가지고 돈을 벌어서 집안을 이렇게 해야지, 이런 일이 벌어졌대요. 거의 아이를 돌아버리게 만드는 그 상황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런데 꿋꿋하게는 자기의 길을 가겠다고, 자기 삶의 주인이 되겠다고 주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했던 게 어, 기사로 나왔길래, 우리는 이런 애가 옛날에는 있었는지 몰라요. 옛날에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에 저가 아는 황모라는 그 어린 청년이 부모의 그 고시를 바라는 그걸 물리치고 이 심리학을 택했다라는 전설 같은 이야기는 들었는지 몰라도 지금은 대한민국에 그런 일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됐어요. 감정이입되시겠어요, 박사님? 부모님께서도 심리학과 택했다고 이제 성을 갈자, 너가 지금 미아리에서 돗자리 깔 일 있냐, 이런 이야기까지 저 들었거든요. 네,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정신병원에 갇혔다고요. 뭐 처음부터 정신병원에 집어넣었겠어요. 네, 어쨌든 간에 걔는 정신병원에 갈 준비를 했을 텐데, 어, 네, 이런 사연 또 여러분들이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 이 책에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곧 어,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티비 생방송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뭔가 매일 불안하고 나도 알 수 없는 내 마음. 엠알아이 찍듯이 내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려줄 마음의 엠알아이 검사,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매사에 불안하고 쉽게 상처받고 걱정 많은 나를 위해 마음을 알려주고 치유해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